나의 하루. 친구들은 오늘 하루 동안 무엇을 했어? 무엇을 했는지 생각해보면서 여기서 해볼래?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게임을 탐험하고 즐기는 웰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나의 하루입니다. 자, 엄청 오래된 게임이죠. 자, 일단 다 해볼게요. 뿜. 오케이, 이렇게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잠도 한번 자주시고.
아, 졸려.
아니요, 졸려. 오케이, 책, 책도 읽을 수 있나? 아, 이렇게 책도 읽을 수 있구나. 자, 그럼 다른 건 뭐 할 수 있을까?
준비물을 챙기고
자, 준비물을 챙기고. 어, 그렇구나.
컴퓨터 해야지.
와, 한컴 타자야? 자, 이렇게 컴퓨터도 해주시고.
컴퓨터 해야지.
자, 이렇게 얘 화장도 하니?
머리를 빗고.
아, 머리를 빗고. 오케이. 아, 실화냐? 일단, 일단 나가보자, 그러면.
아, 따뜻해.
자, 이렇게 목욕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고. 자, 모자이크 처리까지 완벽. 자, 똥도 싸주시고. 자, 물도 틀어서. 오케이. 자, 일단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아, 깨끗해.
뽀득뽀득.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밖으로 가봅시다. 밖으로. 이동해, 이동해, 무브, 무브. 자, 일단은 그러면 떡볶이집부터 가죠.
떡볶이 주세요.
짭짭짭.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꿈동산 유치원 여기 한번 들러야겠다. 자, 오디오도 들을 수 있네. 오케이, 체조 좋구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건 됐고, 피아노. 신동이다. 이야, 표정 봐. 칠판, 그림도 그릴 수 있나?
박상구? 바보. <laughs>
박상구 바보? 이야. 자, 이런 장난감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와, 잠깐만, 기차에서 연기도 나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리얼, 현실감 쩌네. 자, 사, 상구야?
뭐 하고 있어? 어, 꽃을 그리고 있어. 우와, 잘 그렸다.
그렇구나. 야, 빈말이라도 이어? 역시 킹과 짱아 인정한다. 자, 놀이터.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냐냐냐냐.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뭐야? 나, 오!
야, 천재인데? 휴. 휴식. 자, 미끄럼탄 틀도 가능. 오케이, 상구야, 너 여기 있었구나. 박상구. 철봉도. 턱걸이? 이야. 나보다 잘하누. 턱, 턱걸이를 나보다 잘하네. 오케이. 좋았어. 이제 여기도 나가고, 용차. 자, 여기까지 나의 하루를 해봤는데요. 진짜 딱 나의 하루. 제목이 어울리는 게임이에요. 예. 자, 이것도 엄청난 추억, 추억 게임이죠. 추억은 추억대로 남겨두자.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나의 하루였습니다. 안녕. 구독 부탁해요.